Step into your dream, let's make it real. With Team Brand, we're setting the deal. From the floor to the ceiling, every little thing. We design your space, let your soul sing. Style and function, we've got the blend.
안녕하세요. 팀브랜드 인테리어 이승주 실장입니다. 오늘은 가락동에 위치한 가락쌍용 1차 아파트 24평형 현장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맨날 시작할 때 손 모양을 이렇게 하고 시작을 하는데 이게 뭔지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저희 PD가 이제 이 위에다가 오버레이 해서 보여드리겠지만 이건 저희 로고입니다. 이 현장 제가 지금 서 있는 곳 뒤로 보이는 곳만 보면은 쌍용 아파트라 생각이 안 들 만큼 정말 공간 자체가 아름답고 뭔가 단정하게 잘 바뀌었는데 현관부터 제가 한번 쭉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우선 현관은 가벽을 소파 쪽으로 조금 당기면서 수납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그리고 그 벽을 이용해서 철제 프레임 중문을 시공했습니다. 이 중문은 양방향으로 열립니다. 단방향도 있는데 양방향과 금액 차이가 얼마 안 나니까 이 부분은 무조건 양방향을 시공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유리는 불투명 유리인데 불투명 유리 중에서 사틴 유리를 했습니다. 일반 미스트 유리와 느낌이 좀 다르고요. 투명 유리로 하는 경우도 있지만 실내랑 현관이 조금 나뉘어져서 사생활이 보호됐으면 좋겠다 생각하시는 고객님들은 불투명 유리를 좋아하시는데 사틴 유리 한번 직접 보고 결정하시는 것 추천드립니다. 그냥 미스트에서 안 보이는 느낌이랑은 조금은 다르니까 한번 꼭 보시고 결정하시는 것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문은 양방향으로 여는 걸 추천드립니다. 처음 설명드렸던 것처럼 현관장을 양쪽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거실 쪽 소파 공간을 좀 줄여가지고 현관장을 양쪽으로 넣었는데 이거는 계획을 좀 잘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보통 가정 집마다 가지고 있는 신발의 수가 굉장히 다릅니다. 고객님께서도 이제 가족들이 있다 보니까 신발이 좀 적진 않은 편이어서 양쪽으로 신발장을 구성했고요. 이거보다도 신발 수납이 더 많이 필요하다 그러면 이 장을 천장까지 올려서 전면 거울 시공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거울은 공간을 굉장히 넓게 만들어주는 요소여서 이 장이 천장까지 올라간 다음 도어가 거울이 되면 지금 이렇게 위에가 비어있는 것보다 공간이 좁아 보이거나 하는 느낌은 전혀 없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 현장은 이제 이 정도 장으로 충분해서 상단은 거울을 넣어드렸고 그 옆은 제가 항상 설명드렸던 우리가 피아노라 부르는 템바 형식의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현관은 발이 닿을 수 있는 부분들은 타일이나 아니면 필름으로 마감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아파트가 처음 지었을 때를 생각을 해보면은 이제 대리석이나 아니면 도배지 이런 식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요즘 도배지들은 표면 강도가 굉장히 좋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타일과 필름이 훨씬 더 닦기가 편하고 관리가 편합니다. 그래서 손이 닿는 부분 그리고 신발이 닿을 수 있는 현관 내부 공간은 필름이나 타일로 마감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현장은 저희가 이제 스톤 느낌이 나는 표면재로 현관장을 구성을 해드렸고요. 이 표면재가 갖는 장점은 필름이랑 좀 조화가 굉장히 잘 된다는 점입니다. 약간 붙칠한 느낌의 표면재인데 필름 SM005 아니면은 저희가 많이 쓰는 VGVF 삼성 라인 애들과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 스톤 라인 느낌 애들은 모던하고 관리가 좀 편하다는 장점이 있고 필름이랑 잘 어울린다는 장점이 있으니까 이것도 한번 꼭 샘플 보시고 선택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손잡이가 없어서 이 현장은 푸시로 문을 열고 닫게끔 마감을 해드렸고요. 푸시 도어의 단점은 제가 방금 이렇게 눌러봤듯이 어느 쪽으로 문이 열리는지 익숙해지기 전에 좀 헷갈릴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저도 방금 여기가 도어인 줄 아는데 그쪽이 도어였네요. 한 통 반 구성을 해드렸고 왼쪽에 한 통, 오른쪽에 작은 반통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쪽 공간도 전부 다 수납으로 채워서 신발은 이제 전혀 수납이 부족하지 않을 만큼 수납 공간이 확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관장 높이는 지금 제가 요 서 있는 기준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영상으로는 이게 어느 높이인지 가늠이 잘 안 되실 것 같아서 종종 이렇게 사이즈 정보를 드리려고 하는데 1140입니다. 제가 키가 179인데 그거 기준으로 1140 하면은 제 가슴보다 조금 아래 온다는 거 생각하시고, 스케치업에서 약간 현장감이 안 느껴진다 싶으시면은 제가 알려드린 사이즈 바탕으로 좀 미리 생각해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벽면에 들어가는 거울은 항상 말씀드렸듯이 엘리베이터나 아니면 이동이 가능한 선에서 최대치로 놓는 게 공간 자체가 굉장히 넓어 보이게 만드는 큰 장점이 되고요. 그리고 이 공간에 천장이 좀 깨끗해 보인다면 센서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보통 사선식 인체감지 센서가 3인치 사이즈로 뚫려서 감지기만 한 게 시공이 됩니다. 근데 이게 그렇게 이쁜 요소는 아니어서 가급적이면은 요즘은 저희가 숨겨지는 히든 센서를 시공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히든 센서가 초창기에는 불량이 많고 고장이 많았는데 지금은 감도도 좋고 고장도 적어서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시간이나 이런 거 조절은 사실 외부에 노출되어 있는 데보다 그렇게 편하진 않지만 처음에 한번 세팅해 놓고 나면은 그 다음에 사실 건드릴 일이 없거든요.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저희 집 현관 센서에 켜지는 시간 이런 것들을 한 번도 건드려 본 적이 없어서 아마 구독자분들도 그 부분은 그냥 동의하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사시면서 거의 안 건드렸다는 점 한번 고민해 보시면 히든이 훨씬 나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저희가 항상 기본적으로 넣어드리는 일괄소등 만들어 드렸고요. 구축에도 다 만들 수 있으니까 요거는 꼭 전체적인 공사를 진행하면 요청 한번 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사이사이에 사이즈를 한번 알려드려서 조금 인테리어에 대한 감을 계획을 할 때 더 잘 잡게 만들어 드리고자 하는데요. 요 중문 제가 이제 키가 179에 한 84, 5 정도 키로가 나가는데 제가 섰을 때 널찍합니다. 요 사이즈 중문을 원하신다면 가로는 한 980 정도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980 잡았으면은 왔다 갔다 할 때 전혀 좁아 보이지 않고 굉장히 개방감 느껴지는 중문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거실은 포인트가 될 만한 게 뭐 디아망 벽지, 그리고 코너 라운드, 조명 정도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조명은 소파면에 마그네틱 조명 한 줄 쭉 배치해드렸고, 그리고 거실 TV면부터 주방까지 쭉 이어지는 마그네틱 한 줄 추가로 배치해드렸습니다. 마그네틱 조명과 라인 조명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조명들의 장점은 우선 2인치나 3인치만으로 배치했을 때 느껴지는 단조로움을 깨끗하게 해소할 수 있다는 점이 있고요. 그리고 마그네틱 조명은 말 그대로 자석 조명입니다. 조명의 위치를 내가 원하는 대로 옮길 수 있고 조도가 부족하면 추가하는 게 어렵지 않아서 요거는 이제 가구를 좀 자주 이동하시거나 종종 손쉽게 집의 분위기를 바꿔보고 싶어 하시는 고객님들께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 조명에 저희가 지금 넣어놓은 애들은 스팟을 강조하는 조명인데 이 조명은 은은하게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많이 납니다. 지금 TV 쪽으로는 전체적으로 면이 빛나는 리니어라고 하는 조명을 배치해드렸고 이쪽은 스팟을 강조하는 조명을 넣었는데 이거는 원하시는 분위기에 따라서 조금 달리 넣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조명을 추가하고 옮기는 게 굉장히 편하기 때문에 한 번씩 껴본 다음에 이게 별로네 싶으면 다른 쪽에 껴보고 하는 것도 자유로워서 좀 고객님들께서 지내시면서 조도 변화 필요할 때 대응이 가능하다는 점 때문에 만족스러워하는 조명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명 배치는 라인 조명이나 마그네틱 조명은 공간의 끝에서 끝까지 배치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정 공간에만 넣어도 이쁘게 만들 수는 있습니다. 근데 그건 조금 어려운 작업입니다. 사실 디자인 업체 중에서 감각 있는 디자인 업체들이 그렇게 많이 배치를 하는데 그게 잘못 배치하면 조금은 촌스럽게 느껴질 수 있어서 실패 확률을 확 줄이기 위해서 라인 조명, 마그네틱 조명은 공간의 끝에서 끝까지 쭉 길게 넣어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희 디자이너가 요즘에 라운드에 빠져가지고 정말 많은 라운드를 넣고 있습니다.
세상을 다 라운드로 만들어버리겠어.
공간 자체가 조금 우아해 보이고 고급스러워 보여서 저도 굉장히 마음에 들어하는 요소인데 이 라운드가 디아망 벽지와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지금 여기에 쓰인 벽지는 PR002-01라는 디아망 회벽 벽지가 쓰였는데요. 굉장히 갤러리 같은 느낌이 많이 나고, 그리고 이 벽지는 제가 항상 추천드릴 때 표면 강도가 좋아서 고객님들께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갤러리 같은 느낌의 유지가 워낙 편하다 보니까 정말 고객님들께서 만족도가 높은 제품인데, 제가 이렇게 긁어도 전혀 손상이 가지 않으니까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고요. 손상이 조금이라도 생기면 제가 다 바꿔드릴 수 있는데 정말 세게 긁어도 아예 손상이 생기지 않습니다. 요거는 이제 저희가 AS를 뭐 한 4년 정도, 5년 정도 지나면은 센서 같은 게 망가지는 경우가 있어서 고객님 댁 방문을 드려도 벽지 자체는 항상 새 것처럼 유지가 되고 있어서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있고요. 지금 요 정도 20평대 기준으로 저희 기준 견적을 보면은 한 30만 원 정도 밖에 차이가 납니다. 근데 보이는 면적의 거의 대부분을 벽지가 차지하기 때문에 30만 원은 전체 공사에 있어서 큰 금액이라고 생각이 되지 않습니다. 쌍용 아파트는 그리고 확장부 쪽 좌우 내력벽을 철거하지 못한다는 특징이 있는데, 이 내력벽이 그냥 벽으로만 두면은 단점이지만 이렇게 디자인적으로 풀거나 아니면 기능적으로 풀어주면은 하나의 우리 집을 꾸미는 요소 중에 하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공간을 저희가 라운드로 풀었더니 소파에서 앉아서 TV면을 바라볼 때 굉장히 부드럽고 은은한 느낌이 납니다. 라운드랑 선이 주는 느낌이 굉장히 다른데 라운드가 주는 느낌이 고급스러워서 소파에서 앉았을 때 보이는 내력벽, 그리고 TV면 코너, 그리고 가벽 코너, 이 세 공간의 라운드가 굉장히 마음적으로 좀 편안한 분위기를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능적으로 풀어도 좋습니다. 이 공간은 고객님께서 이제 책상을 놓으실 공간인데 보통은 장을 짜거나 하는데 책상 놓을 공간이 이제 방에 마땅치 않다 하는 경우에는 이 공간에 책상을 딱 놓으면은 뭔가 보호받는 느낌, 독서실 같은 느낌을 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공간도 제가 여기서 앉아서 뭔가 작업을 한다 생각을 하면은 안정적이고 조금 편안한 느낌이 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추울까봐 많이 걱정을 하시는데 추운 거는 인테리어 업체에서 단열을 제대로 하면은 춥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확장된 공간에 책상을 놓으면은 좀 춥지 않을까 걱정을 하시는 고객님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희는 안 춥다 이야기를 드립니다. 한 번도 확장을 한 다음에 고객님들께 춥다는 피드백을 받아본 적이 없고요. 그리고 이런 단열을 잘하는 업체를 선정하시고 싶으시면은 개인적으로 겁이 많은 업체를 선택하라 제가 고객님들께 추천을 드립니다. 저희는 좀 겁이 많은 편입니다. 이 부분에 문제가 생겨서 다시 뜯는 걸 정말 원치 않습니다. 기능적인 부분들은 나중에 수정이 필요할 때 비용이 정말 많이 듭니다. 눈에 보이는 도배지나 필름지 이런 부분들은 간단히 수정이 됩니다. 뭔가 울어 있거나 뜯어졌거나 해도 수정을 할 때 고객님 잠깐 비는 시간, 고객님 괜찮으신 시간에 방문드려서 도배팀, 필름팀이 보통 1시간 내에 간단히 수정을 할 수 있는데, 설비나 단열 같은 기능적인 부분들은 수정을 하려면 정말 큰 에너지가 소모가 됩니다. 기능적인 부분에 있어서 비용을 좀 아껴가지고 돈을 벌겠다는 생각을 절대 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저희가 아낄 수 있는 비용보다 문제가 생겼을 때 들어갈 수 있는 비용이 훨씬 큰 걸 알고 있고, 그리고 그런 문제가 생기면 당연히 고객님과의 사이가 안 좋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희는 겁이 좀 많은 업체여서 단열재를 좀 과도하게 배치하는 편입니다. 목수반장님들한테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있는데 정말 낭비하듯이 마구잡이로 써달라고 반장님들한테 요청을 드리고 있습니다.
반장님들 팍팍 많이 써주세요.
단열 폼이나 단열재 같은 경우는 정말 낭비하듯이 써달라 여러 번 여러 번 얘기를 드리는데 항상 자재도 실제 필요한 것보다 더 많이 배치하고 더 많이 가져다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력이 좀 많은데 이제 겁이 많은 업체, 저희같이 약간 겁이 많은 업체를 선택하신다면은 단열한 공간 절대 춥지 않을 거라 확신합니다. 저는 그래서 정말 단열재나 이런 거 좀 아끼시는 분들은 용감하다 생각합니다. 저희는 10cm면 충분한 공간에 20cm를 넣고요. 20cm면 충분한 공간에 30cm를 넣어서 나중에 혹여나 문제가 돼서 뜯었을 때 이 이상 할 수 없네요 라는 얘기를 꼭 듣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공간은 특이하게 에어컨이 단내림이 필요 없었습니다. 보통 이렇게 스프링클러가 있는 집 같은 경우는 에어컨 단내림이 필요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스프링클러도 하나의 배관이기 때문에 천장 위로 공간이 많이 필요해서 에어컨 공간이 충분히 확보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 에어컨은 보통 한 17.5cm 정도를 저희가 잡아놓습니다. 안전하게 한 18cm 정도 기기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는데, 이 현장은 그 이상 천장 위로 공간이 있어서 단내림이 필요 없었습니다. 그 이하인 공간들은 단내려야 되는 걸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8cm가 기준이라 보면 좋습니다. 그리고 거실 확장부는 제가 이렇게 당연히 터닝 도어를 시공을 진행해 드렸고요. 그리고 이 벽은 라운드로 감싸서 굉장히 아름답게 마감이 됐습니다.
Wow, beautiful.
사실 여기서 이렇게 바라보고 있으면 뭔가 갤러리 같은 느낌이 듭니다. 얘는 정말 이 집의 단점인 요소 중에 하나였는데 보고만 있어도 굉장히 이쁜 요소가 되었다는 게 좀 마음에 드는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라운드는 여러 번 얘기했지만 여기 30R, 30R 락소거 들어간 거 5만원입니다. 터닝 도어는 유리를 모루 유리를 시공했습니다. 유리는 미스트랑 모루 선택할 수 있는데 미스트 유리보다는 모루가 더 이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루보다는 개인적으로 처음에 보여드렸던 중문에 사용된 사틴 유리가 더 이쁜 것 같은데 중문은 모루 유리를 많이 시공하고 있고요. 단열 성능이 좋아서 이 부분은 터닝 도어를 꼭 넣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많은 고객님들께서 샤시를 시공하시고 이사 나갈 때까지 모르는 내용 중에 하나가 샤시를 밀폐시키는 방법입니다. 샤시 손잡이를 위로 올리면 샤시가 샤시 틀에 보다 꽉 붙게 됩니다. 그러니까 한여름이나 한겨울에 우리 집안에 있는 열기를 발코니 쪽에 뺏기기 싫을 때 냉방을 많이 하거나 난방을 많이 할 때 위로 한번 쭉 올려주면 문과 문틀이 빡 붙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작은 에너지 손실이라도 이게 쌓이면 금액이 크기 때문에 여름이나 겨울에는 꼭 위로 올려서 한 번 더 잠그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희가 발코니를 그동안 한 번도 설명드리지 않은 것 같아서 간단하게 발코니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발코니는 발코니 장을 만들게 되는데 발코니 장을 만들 때는 선반 높이를 좀 계획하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 집에 내가 갖고 있는 물건 중에 보통 가장 큰 물건들이 발코니에 들어가기 때문에 어떤 물건이 가장 큰지 미리 생각해 보시면 가장 좋은데요. 보통은 캐리어 아니면 골프백일 것 같습니다. 고객님들께서 대부분 캐리어를 여기다 배치하는데 캐리어의 높이가 내가 갖고 있는 게 사이즈가 얼마인지 확인하신 다음에 그거보다 약간의 여유 공간을 주고 선반을 짜면 좋습니다. 저희도 지금 고객님께서 가지고 계신 캐리어 높이 맞춰가지고 하단 선반 하나 넣어드렸고 그 위쪽으로는 절반 나눠서 선반을 하나 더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띄워드리는 평면도처럼 가락쌍용 1차 아파트는 전형적인 1990년 초반쯤에 지어진 아파트의 평면을 하고 있습니다. 거실이 좀 넓은 편인데 주방은 정말 좀 말도 안 되게 좁게 뽑아놓은 현장입니다. 가로폭이 좁아가지고 기존에는 냉장고가 여기 있었고 일자 주방의 형태였는데 요즘 고객님들께서 절대로 마음에 들어할 수 없는 구조죠. 그래서 저희는 주방을 좀 구조를 대대적으로 바꿨습니다. 필수적으로 사용이 되는 가전기기가 굉장히 많아졌어요. 과거에 비해서 식세기도 생겼고 오븐도 생겼고 인덕션, 그리고 뭐 냉장고도 김치냉장고까지 이렇게 넣고 싶어 하시는데 그걸 다 넣기 위해서는 조금 공간을 알뜰하게 사용했어야 되는 현장이어서 저희가 좀 고객님과 고민을 많이 했던 현장입니다. 우선 개수대를 위 왼쪽으로 옮기고 식세기를 넣고 냉장고를 넣기 위해서 분배기를 이동했습니다. 분배기를 이동하는 비용이 좀 저렴하진 않지만 그래도 주방 구조가 지금 고객님께서 넣고 싶은 가전을 다 넣게끔 나오기 위해서 좀 필수적으로 진행이 됐어야 하는 부분이고요. 지금 그래서 이렇게 주방을 이용하기에 굉장히 편안한 동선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주방을 이용할 때 개인적으로 삼각형 구조를 가장 이상적이라고 봅니다. 냉장고, 가열대, 개수대 요 세 개가 삼각형 구조를 이룰 때 주방을 좀 알뜰하게 요긴하게 쓸 수 있다 생각을 하는데 딱 삼각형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600 사이즈 식세기를 넣었고요. 그리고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전부 다 배치할 수 있었습니다. 가전이 항상 문제입니다. 가전이 인테리어를 이렇게 이쁘게 해놓고 나서 다 상판 위에 올라있으면 정말 안 이쁩니다. 그리고 눈에 보이면 이쁘지 않아요. 그래서 저희는 가전들은 전부 다 확장부 쪽에 몰아놨습니다. 이 공간을 보통은 그냥 수납장으로 짜서 이것저것 짐을 넣어놓는 용도로 쓰는데, 그럴 경우에는 가전들이 전부 다 본주방으로 가야 합니다. 지금 이 주방이 조금 깨끗해 보이는 이유는 전기밥솥이 안 보이고 전자레인지가 안 보이고 에어프라이 같은 가전들이 없어서인데, 고객님은 이사 오신 다음에도 걔네들이 들어갈 공간이 있기 때문에 주방을 깨끗하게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이 공간이 보통은 이 내력벽 때문에 이제 그냥 자잘한 짐을 넣는 공간으로밖에 활용이 안 되는데, 저희처럼 좀 가전을 몰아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전들만 몰려 있어도 주방을 한결 깨끗하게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거실을 설명하면서 한번 언급했던 마그네틱 조명이 주방의 메인 등이 됐습니다. 이 평면도를 보시면은 주방과 거실이 거의 분절되어 있는 느낌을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요즘 같은 경우는 베이 구조로 아파트가 구성이 되면서 주방과 거실 공용부가 하나의 덩어리처럼 보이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이 아파트는 약간 비틀어진 구조여서 주방이랑 거실이 완전히 차단된 느낌이 큽니다. 근데 이 조명을 한 줄 쭉 처음부터 끝까지 거실에서 주방까지 이어줌으로써 두 개가 하나의 연속된 공간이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쭉 길게 연결해주면서 집 자체가 좀 넓어 보이는 효과가 굉장히 큽니다. 지금 제가 여기서 이렇게 마그네틱 조명이 날아간 걸 보면은 집 자체가 좀 길고 실제 평형대보다 더 크게 느껴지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런 타입에는 라인 조명 아니면 마그네틱 조명을 꼭 주방에서 거실까지 이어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공간을 하나로 합쳐주는 느낌도 있고 집 자체가 좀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요 사이즈 같은 경우들은 전부 다 저희가 하나하나 계산을 해서 넣었기 때문에 제가 서서 여기서 요리를 한다 그러면 정말 좀 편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스케치업이나 이런 부분 바탕으로 디자이너랑 좀 오랫동안 협의를 해야 되는 부분인데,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리더라도 주방은 좀 오랜 상담을 통해서 원하시는 바를 다 구현하기를 추천드립니다. 인덕션 하단은 다 서랍으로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서랍이 사실 쓰기가 훨씬 편합니다. 하부장 같은 경우에는 깊이가 굉장히 깊어서 뒤쪽에다 뭘 넣어놓으면 뭐가 있는지 잘 보이지도 않고 꺼내기도 힘듭니다. 근데 서랍은 뒤에 있는 애들까지 전부 다 앞으로 당겨서 볼 수 있기 때문에 비용이 살짝 올라가긴 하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서랍을 넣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이 현장은 이 좁은 공간에 서랍을 6개를 넣었는데 이 6개의 서랍이 고객님 주방 생활을 한결 편하게 할 거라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부장은 빌트인 후드를 넣어드렸습니다. 빌트인 후드를 넣었을 때는 문을 열었을 때 후드는 인덕션과 센터가 맞지만 약간 이 장의 공간의 중간에 와 있지는 않게 되고요. 근데 문을 닫았을 때 후드가 어디 있는지 안 보이게끔 도어를 정분할을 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으로는 하부장의 깊이가 상부장보다 더 깊기 때문에 후드가 요 앞쪽에서 유리하는 연기나 아니면은 증기를 다 빨아들이지 못한다는 점이 있는데, 그게 좀 싫으신 고객님들께는 저희가 릴스에서 한번 보여드렸던 슬라이딩 후드나 아니면은 chimney 후드, 알루인 후드 같은 걸 시공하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후드를 시공할 때 후드의 높이가 이제 일반적인 그냥 상투적으로 시공하는 높이, 요 높이로 들어가 있으면 안 이쁜데 그 후드 미스라를 문과 맞추면 그것도 이쁘게 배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현장의 한 가지 특이사항으로는 무문선을 저희가 좀 색다르게 진행을 해봤다는 점이 있습니다. 지금 이 욕실과 안방문 바탕으로 설명을 드리면 무문선을 시공하는 방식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저희는 그 두 가지를 베이스로 시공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무문선을 방까지 쭉 넣어서 비드로 문 쪽에 마감을 하는 경우가 있고요. 지금처럼 이제 앞쪽까지 도배와 필름의 경계가 요 앞에서 만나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둘의 느낌이 좀 다르고 개인적으로는 요 느낌이 조금 더 최근에 더 이쁜 것 같아서 고객님들께 많이 추천드리고 있는데 저희가 올려드린 두 가지 사진을 한번 비교해 보신 다음에 마음에 드시는 방향으로 진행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약간 디테일적인 부분도 한번 설명을 드리기로 해서 언급을 하고 가자면 비드로 마감을 할 때에는 MDF를 요 앞까지 채우고 그 다음에 이 끝에다가 9mm MDF를 받아줄 수 있는 12mm 타일 비드를 댑니다. 그리고 그 타일 비드만 필름을 감으면은 문을 닫았을 때 도배지 다음에 딱 문만 보이게끔 지금 올려드린 사진처럼 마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안방 공간 들어온 김에 한번 설명을 추가로 드리면 안방은 붙박이장에 이어서 화장대와 책상으로 쓸 수 있는 작은 공간 하나 만들어 드렸습니다. 20평대 같은 경우는 사실 공간을 잘 활용하면은 30평만큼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화장대 갈 곳이 분명히 좀 부족했을 텐데 이런 식으로 연달아서 붙박이장에 이어서 배치되는 느낌으로 하나 넣어드렸더니 굉장히 이쁘게 마감이 된 것 같습니다. 붙박이장을 시공하실 때 내가 이런 가구가 필요한데 얘가 들어갈 공간이 없다 하면은 붙박이에 연동해서 시공할 수 있는 방법을 고려 같이 해보는 거 추천드립니다. 지금 이 공간에 화장대를 놓고 책상을 놓고 했다 그러면 공간이 굉장히 협소하고 지저분하고 아마 다 놓지 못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기역자로 살짝 꺾어줌으로써 화장대 그리고 책상까지 모두 다 한 번에 사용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드려서 이 부분 굉장히 이쁘게 잘 마감이 됐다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당연히 화장대 옆에는 바로 꽂을 수 있는 콘센트 하나 만들어 주는 게 좋고요. 이 높이는 지금 제가 손이 딱 닿는 이 위치가 괜찮은데 얘가 이 붙박이가 없으면 굉장히 터무니없는 위치이긴 하지만 화장대 옆이라면 말이 달라집니다. 화장대 옆은 바닥에서 천 정도 높이의 콘센트 하나 만들어 놓으면 서서 머리 말리고 하는 작업들, 뭐 고데기하고 이런 것들 편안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은 정말 알뜰하게 공간을 잘 마감을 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팀브랜드가 정말 깔끔하게 잘 마감하는 욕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올려드린 영상에 이제 파티션이 없었는데 이 현장은 오랜만에 저희가 파티션을 시공했습니다. 600에 1200각 타일을 시공할 때 파티션을 시공한다면 브라켓을 꼭 매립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게 은색으로 나오기 때문에 눈에 굉장히 거슬리는 부분인데 타일 사이에 유리 브라켓을 미리 심어 놓으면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뭔가 군더더기 하나도 없는 샤워 파티션 아니면 부스를 시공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 쉬운 작업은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워낙 자주 해와서 익숙한 작업이지만 아마 보통의 업체들은 이 작업을 할 때 추가 비용을 좀 많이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작은 부분들이 주는 차이가 정말 실제로 봤을 때 정말 크게 느껴집니다.
여기 만약에 은색깔로 브라켓이 한 3cm 정도가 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쭉 돌았다고 하면은 모서리 마감 같은 데도 절대 이쁘게 안 떨어질 거고요. 그리고 눈에 굉장히 많이 거슬리는 요소, 또 청소가 힘든 요소였을 텐데 딱 여기서 이렇게 바라봤을 때 이 유리가 사실 유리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그냥 하나의 디자인적인 이쁜 요소로 보일 만큼 유리를 이쁘게 만들 수 있으니까 600에 1200각 타일 시공하실 때에는 유리 브라켓 매립하는 거 꼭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번 현장도 저희가 요즘 많이 시공하는 무광 수전이 시공이 됐는데요. 무광 수전은 사실 관리가 편한 수전은 아니긴 합니다. 닦을 때 수세미 같은 걸로 편하게 닦기도 너무 어렵고요. 그리고 물이 말랐을 때 물때가 좀 많이 생기지만 이쁩니다. 그래서 요거는 사진을 보고 너무 마음에 든다 하시면 하고, 나는 그냥 막 편하게 청소하고 그냥 쉽게 관리하고 싶다 하시면 무광수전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봤을 때 깔끔하고 이뻐서 많이 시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은 항상 저희가 진행하듯이 벽 타일과 맞춰서 색상 이쁘게 감아드렸고요. 90년대나 아니면 80년대 지어진 아파트들은 천장을 저희는 점검구가 있는 천장재로 마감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욕실을 뜯어보면 물이 새고 있습니다. 근데 천장재에 떨어지니까 잘 모르셨을 뿐이어서 그런 부분들 주기적으로 한 번씩 보고자 한다 그러면은 개인적으로 점검구 있는 욕실 천장 시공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제 발코니를 설명드리러 가려 하는데, 발코니 가기 전에 하나 추가로 설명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이 공간이 깨끗하죠. 이 공간에 이제 뭐 그림을 걸던 이것저것 뭐 액자를 걸던 하나의 갤러리 같은 느낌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긴 원래 세대 스피커가 있었습니다. 스피커가 딱 현관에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부분에 있는데 얘는 이쁜 요소가 아니에요. 그래서 스피커를 저희가 천장형으로 바꿔드렸고, 얘를 그냥 천장으로 바꾸는 게 아니라 조명과 동일한 간격으로 띄워서 하나의 디자인적으로 깔끔한 요소처럼 처리를 해드렸습니다. 벽 스피커 천장으로 올리는 거 그렇게 큰 어려운 작업 아니니까 저희에게 요청하실 땐 그냥 요청하시면 되고, 타업체에게 요청하실 땐 비용을 조금 드리고 요청하시면 이렇게 깔끔한 마감 가능합니다. 그 다음은 주방 발코니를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주방 발코니는 남는 공간이 하나도 없게끔 좀 알뜰하게 저희가 배치를 해드렸습니다. 이 공간이 이제 세탁기랑 건조기가 들어갈 공간인데, 여기에 세탁기 건조기를 놓으면 보통 여기 조그만한 장을 하나 사서 놓으시더라고요. 근데 조그만 장은 사실 우리가 쟁여놓는 뭐 특가나 핫딜 뜰 때 사놓는 섬유유연제나 세제 같은 걸 보관하기에 충분한 공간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차피 세탁기랑 건조기가 옆까지 나올 거기 때문에 이 옆에 몸통 소재로 애들을 이제 수납해 놓을 수 있는 수납 공간을 하나 만들어 드렸습니다. 지금 여기에 어지간한 양의 섬유유연제나 세제 같은 걸 구매해 놓으셔도 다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돼서 아마 굉장히 요긴하게 잘 사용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쌍용 아파트 공사하시는 분들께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우리 집이 만약에 끝세대다 그랬을 때는 세탁기 바로 옆에 있는 수도는 철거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희는 쌍용 아파트를 정말 많이 공사했는데 그 과정에서 누수가 터지는 집들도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저희가 공사한 집이 터지는 건 아니고 공사를 한 다음에 뭐 위에 층이나 이제 뭐 아래층에서 터졌다는 얘기들을 고객님께서 저에게 알려주시는데, 세탁실로 들어오는 수도 배관이 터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 수도 배관 안쪽으로는 공간이 뻥 뚫려 있어서 여기서 샌 물은 바로 아래층에만 떨어지는 게 아니고 5개 층, 6개 층을 건너서 떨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원인을 찾기도 힘들고 수리도 너무 어렵기 때문에 우리 집이 끝집이다 하면은 그냥 마음 편하게 지낼 수 있도록, 이 안에서 동파가 일어나는 걸 그냥 걱정 않고 지낼 수 있도록 작은 방에서 수도관을 잘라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쌍용은 몇 가지 꼭 해야 되는 설비 작업들이 있는데 그거는 팀브랜드 상담 오셔서 물어보시면 저희가 진짜 상세하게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수도를 그래서 세탁기는 여기서 이렇게 연결해서 써야 되는데 벽에 붙여서 내려서 올라가면은 그렇게 지저분한 요소가 아니어서 요거는 꼭 없애는 거 한번 추천드립니다. 가락동 쌍용 1차 아파트는 사실 팀브랜드를 있게 해준 아파트 단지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초창기부터 정말 많은 세대를 공사를 해왔고, 그리고 많은 고객님들과 정말 행복하게 지내고 있고, 또 최근에 쌍용 아파트 매매가 이루어지면서 저희가 공사했던 현장에서 이사를 나가는 고객님들도 굉장히 많아가지고 아파트 자체에 대한 이해도도 높고 많은 솔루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장별로 항상 저희가 지금까지 해왔던 걸 보면은 항상 집은 마감이 이뻐지기만 했던 것 같아서 저희에게 다음에 요청하시는 고객님께서는 더 이쁜 집을 얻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팀브랜드는 한 가지 좀 저희가 집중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집을 이사를 나가실 때 인테리어 비용을 회수할 수 있는 인테리어를 좀 하고 싶습니다. 인테리어 비용이 요즘 너무 비싸요. 사실 그냥 간략하게 소모성 비용으로 사용하고 말기에는 비용이 너무 비싸서 저희는 매도를 하실 때 인테리어 비용을 받거나 아니면 다른 집들보다 좀 더 빨리 팔려서 현금화가 쉽게끔 저희가 고객님들의 재정이나 뭐 이런 부분에 도움이 되는 업체가 되고 싶은데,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그러니까 저희에게 두 번째, 세 번째 인테리어를 맡기는 고객님들께서 항상 집이 정말 잘 팔렸어요. 그리고 인테리어 비용을 꽤 많이 회수했어요 라고 다른 집보다 비싸게 팔았다고 감사하다고 연락을 주시는 경우가 많아서 우리의 목적성대로 좀 잘 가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팀브랜드에게 인테리어를 맡기시면은 나중에 저희가 그 돈을 다 회수해 드릴 테니 비용은 걱정하지 마시고 한번 상담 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